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맛나는꼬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착취 아칼리 공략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일단은 착취 아칼리의 룬 그리고 템트리 약간 이런 거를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 보시면은 일단 착취 아칼리 룬은 착취와 철거, 그리고 재생의 바람, 그리고 소생, 그리고 보조 룬에다가는 지배를 들었어요. 돌발 이격이랑 그리고 굶주린 사냥꾼, 그리고 코딱지 룬에다가는 재사용 쿨감이랑 그리고 유연, 적응형 능력치랑 그리고 방어, 체력을 들었습니다. 착취 아칼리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착취 아칼리는 장점이 다섯 가지가 있어요. 다섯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는 라인전에서 힘든 카운터가 없고 대부분 이길 수가 있어요. top에서는 막 약간 뭐랄까 우르곳, 아트록스, 가렌 뭐 이런 애들 만나면 진짜로 힘들거든요. 뭔 말인지 알죠? 그런데 착취 아칼리를 들면은 이런 애들도 그냥 충분히 반반을 가거나 혹은 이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 일 코어로 총검 이거 하나면 딜은 충분해요. 왜냐? 착취 아칼리는 위에 보시면은 이제 전투 중 사 초마다 챔피언에 대한 공격 시 자신의 최대 체력의 사 퍼센트, 그리고 해당하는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고 자신의 최대 체력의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추가 마법 피해를 입혀요. 그리고 총검을 가더라도 아칼리는 그냥 궁 데미지랑 모든 게 또 세가지고 착취 아칼리 총검 하나로 딜이 커버가 가능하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어차피 오 코어로 모렐로로 갑니다. 모렐로도 있기 때문에 딜은 충분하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 팀에 탱이 없을 시 탱 역할이 가능하다. 이거 제 방송 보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제 유튜브 영상들을 좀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로 이 탱 역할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뭐랄까 한타 때 피가 없잖아요. 집을 안 가도 돼요. 한 육 초? 어, 오모가 육 초죠. 육 초 지나면은 피가 풀피가 돼요. 뭔 말인지 알죠? 진짜로 좋아요. 그리고 한타에서 존재감 위랑 동일하긴 한데 존재감이 진짜 엄청나요. 상대방 한타 진영을 그냥 완전 아칼리가 혼자서 한 세 명 정도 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초중 후반 힘이 빠지지 않고 후반 갈수록 더 좋아진다. 진짜 <laughs> 착취 아칼리는 후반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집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쓰셨던 감전 아칼리, 수학 아칼리, 난입 아칼리 뭐 여러가지 아칼리가 있죠. 그쵸? 근데 하지만 착취 아칼리는 초반에도 세요, 라인전이. 근데 중반에도 세. 근데 후반에도 세. 근데 그 후반에도 세. 이거 완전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시면은 이 제가 다섯 가지 장점을 적은 걸 이해를 하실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그리고 착취 아칼리의 단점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감전이 아닌 착취라서 딜이 약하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딜이 좀 뭐랄까 본인이 아칼리를 했을 때 아니면 혹은 암살자를 했을 때 데미지 뽕딜을 좋아한다, 그러신 분들은 착취 아칼리 하시면 많이 힘드실 거예요. 왜냐면은 착취 아칼리는 한방딜이 아니고 지속적인 딜, 그리고 약간 어그로식의 탱커 역할, 약간 이런 게 되어 있어가지고 완전 막 원콤 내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착취 아칼리랑 되게 좀 스타일이 반대이기 때문에 안 맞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으로는 라인 푸시력은 괜찮아요. 어, 라인 푸시력은 좋아. 근데 스플릿 운영이 매우 애매해요.
이 말은 무엇이냐? 왜냐면 착취 아칼리는 스플릿 운영을 돌려주기보다는 일단은 라인을 그냥 밀어놓고 그냥 이제 바로 합류하는 식으로 어 약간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 좋습니다. 탱커 역할이다 보니까 텔포로 참여하는 게 아닌, 저는 점화를 들거든요, 아칼리로. 점화를 드는 이유가 제가 여기서 보여드렸다시피 스플릿 운영이 매우 애매한 착취 아칼리거든요. 저는 점화를 들어서 스플릿 운영을 포기를 하고 한타를 참여해서 팀원들한테 더욱더 이득이 되는 부분을 챙깁니다. 이게 은근 또 스플릿 운영이 좋긴 한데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단점으로는 한방 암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한방 암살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매우 적합하지 않은 룬이에요. 진짜 체감이 클 거예요. 제가 이제 결의의 두 번째 룬으로 드는 철거. 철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뭐 대부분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 효과는 요거 그냥 지나치고요. 자, 그리고 포탑에 방패 스택 생긴 거 다시 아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철거로 얻는 돈 수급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철거를 또 들게 된 이유가 착취 아칼리는 라인 유지력이 좋아요. 진짜 라인 유지력이 정말로 좋기 때문에 귀한 타이밍을 늦게 잡아도 되고 오히려 상대방을 잡는 그런 이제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게 대다수예요. 그리고 솔킬. 솔킬을 땄을 경우 포탑에 철거 룬을 터트려주면은 백육십 원 골드가 추가로 수급이 됩니다. 뭔 말인지 알죠? 그리고 다른 룬도 있긴 한데 솔직히 뭐 생명의 샘, 뭐 보호막 강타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철거가 좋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룬, 결의의 세 번째 룬은 재생의 바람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뼈방패를 안 가고 재생의 바람 가는 게 뼈방패가 한타에서 그렇게 존재감이 없더라고요. 이게 확실히 뼈방패는 라인전에서 정말 좋던데 이게 한타에서의 그 효과가 되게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뼈방패를 버리고 재생의 바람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재생의 바람의 효율성이 좋은 게 워모그를 가기 때문에 체력 회복이 엄청나요. 그리고 뭐 비사지 뭐 여러가지 이제 흡혈이 있어서 이 재생의 바람이 한타에서 막 개두드려 맞잖아요, 상대방들한테. 근데 이거는 계속해서 피가 계속 차. 뭔 말인지 알죠? 그리고 네 번째 결의에는 소생을 들었습니다. 자, 소생은 여러분들 자신이 사용하거나 받는 회복과 보호막의 효과가 오 퍼센트 강화됩니다. 그리고 체력이 사십 퍼센트 이하인 대상에게는 이 효과가 십 퍼센트 증가. 착취 아칼리 매우 효율적이고요. 그리고 착취와 총검, 그리고 이 아칼리 큐, 그리고 썬파, 뭐 여러가지 또 이제 흡혈을 해주는 뭐 있긴 한데 일단은 이 충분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과잉성장은 안 쓰고 소생이 정말로 전 괜찮더라고요. 제가 연구를 좀 많이 했었는데 과잉성장이 한 뭐 한 삼십 분 그때쯤 되면 한 이백오십? 삼백? 그 정도의 체력을 올려주고, 소생은 약간 이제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되면은 한 이천? 천오백? 약간 그 정도의 흡혈을 올려주기 때문에 저는 소생이 더 좋다라고 생각해서 소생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타에서 피가 한 끝으로 살아남는 경우가 좀 많았어요. 그리고 아칼리 보조룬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보조룬에 대한 지배를 들었고요. 뭐 이것도 뭐 효과 뭐 다들 아실 거라고 믿고, 그리고 아칼리 스킬 목록에는 더블유 은신, 그리고 돌진기, 돌진기 총 세 가지의 스킬로 돌발격 룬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보조룬에다가는 굶주린 사냥꾼을 쓰고 있어요. 이 뭐 굶주린 사냥꾼도 뭐 대부분 다들 아실 거예요. 흡혈하면은 뭐 체력도 올라가고 막 그런 거? 라인저 유지력을 위해서 저는 궁극의 사냥꾼이 아닌 굶주린 사냥꾼이 들었어요. 원래 궁극의 사냥꾼을 들긴 했었는데 착취 아칼리는 굶주린 사냥꾼이 훨씬 더 효율성이 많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궁극의 사냥꾼은 라인 유지력보다는 킬 혹은 로밍 위주로 플레이하는데 유용하기 때문에 뭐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서 룬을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제일 중요한 코딱지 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코딱지 룬은 재사용 쿨감 시간을 들었어요. 정말 좋아요. 이 십 퍼센트가 진짜로 좋기 때문에 저는 쿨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딱지 룬에다가는 적응의 능력치를 찍었고, 세 번째 코딱지 룬에다가는 체력을 찍었습니다. 이 체력을 찍은 이유가 이제 워모그를 맞췄을 시 체력이 과잉성장 안 들고 그냥 소생을 들었을 때 체력이 삼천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 세 번째 룬에다가 체력을 들면은 워모그를 맞췄을 시 체력이 거의 삼천? 삼천이 안 될 수도 있고 삼천이 될 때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세 번째 룬에다가는 체력을 찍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여러분들 뭐 감전, 뭐 어둠의 수왕 뭐 이런 거 다들 뭐 다 괜찮습니다. 어, 괜찮아요. 하지만 저는 지금 착취 아칼리가 저한테 지금 굉장히 잘 맞고 굉장히 착취 아칼리가 지금 캐리력이 좋아서 저는 감전과 어둠의 수왕 뭐 난입 뭐 그런 거는 안 쓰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여러분들 스펠, 스펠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착취 아칼리는 여러분들 텔포가 아닌 점화 점멸입니다. 그리고 텔포는 상황에 맞게 상대방이 뭐 라이너가 많이 빡셀 것 같다, 아니면 내가 집을 갔다 올 상황이 생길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텔포로 들어주는 게 정말로 좋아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착취 아칼리 템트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작 아이템은 무조건 인장에다가 포션 그리고 토템입니다. 착취 아칼리는 딜이 약하다고 제가 좀 전에 설명해 드렸죠. 착취 아칼리는 인장 스택으로 부족한 딜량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인장을 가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시작 아이템으로는 도방이 있어요. 도방을 가는 이유는 뭐랄까, 상대방 챔피언이 초반 견제가 강할 경우 안전하게 이렇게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뭐 빵테온 뭐 그런 애들이면은 도방을 시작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 코, 일 코가 총검이에요. 이게 정말 핵심 아이템이고 제일 중요합니다. 착취 아칼리가 총검 하나만 나오면 그냥 라인전 그냥 괴물이에요. 십깡패. 진짜 뭐 아트록스, 뭐 우르곳, 가렌 다 카운터잖아요. 아칼리 카운터, 그쵸? 근데 총검 나오면은 착취 아칼리 다 이길 수 있어요. 진짜 여러분들 이거 리얼 팩트입니다. 그리고 인장 스택이 높으면 높을수록 원거리 미니언 라인 클리어가 빨라져요. 그리고 이 코 태양불꽃 망토, 이거 굉장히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 코로 썬파를 가는 이유가 좀 몇 가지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제 라인 정리를 할 때 아칼리 Q를 쓰면은 원거리 미니언이 약간 좀 한 대씩 피가 남죠. 그쵸? 아칼리 해보신 분들 다 이해하실 거예요. 원거리 미니언이 약간 조금 피가 한 대 남는 걸 썬파로 한번 이제 비벼주면은 라인 클리어가 바로바로 됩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착취 스택이 자동으로 쌓여요. 여러분들 이게 뭔 말인지 알아요? 착취 스택이 자동으로 쌓인다는 말은 이 상대방한테 비비고 있으면 착취 스택이 자동으로 쌓여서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착취 스택을 상대방한테 쳤을 때 착취를 뜯을 수가 있어요. 정말로 좋아요. 어, 썬파가.
라인 정리에도 엄청 큰 도움이긴 한데 뭐 착취 스택도 올려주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괜찮은 템입니다. 그리고 삼 코어, 이것도 핵심 아이템. 총검도 핵심, 그리고 썬파도 핵심, 워모그도 핵심. 이거 진짜 핵심 아이템이에요. 기본 옵션에는 체력 팔백, 그리고 기본 체력 재생이 이백 퍼센트가 있죠. 그리고 이제 재사용 대기시간, 이거 정말로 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최대 체력이 삼천에 도달하면은 워모그 심장 효과가 적용. 워모그 심장 효과는 육 초 동안 피해를 입지 않으면 오 초당 최대 체력의 이십오 퍼센트가 회복이 됩니다. 이게 정말 사기예요. 자, 아칼리에겐 장막각 그리고 워모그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 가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한타에서의 존재감이 만약에 뭐 감전이나 뭐 어둠의 수확 뭐 이런 아칼리가 이제 한타에서 존재감이 뭐 삼에서 사라고 치면 십 점에, 그러면 착취 아칼리는 팔에서 구, 존재감이 몇 배가 됩니다. 한타에서 선 이니시 혹은 뭐 어그로 끌어주는 플레이가 가능하고 상대방 원딜러를 잘라주거나 뭐 이렇게 플레이가 유용하게 가능합니다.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풀피죠? 아, 광고 뭐야. 보시면은 체력이 아무리 맞아도 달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원딜러를 잘라주거나 한타에서 보시면은 정말로 데미지가 그렇게 약한 편도 아니에요. 죽, 죽질 않아요. 그죠? 여러분들 보셨죠? 죽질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정말로 약간 여러가지 플레이의 방법이 가능하다는 그런 점이 있어요. 자, 사 코어로는 정령의 환상을 갑니다. 비사지죠. 자, 이거를 가는 이유가 받는 모든 치유 효과가 삼십 퍼센트가 증가됩니다. 이게 정말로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 상대방이 만약에 지속적인 막 에이피 딜러, 이제 카시 뭐 약간 이런 애들 적응형 투구로 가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오 코어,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세요. 오 코어 모래를 왜 가는지. 그리고 또 여러분들 뭐 제가 생방송을 진행하다 보면은 또 질문이 있어요. 중무가 이번에 효과가 바뀌었잖아요. 모든 피해로, 물리 피해가 아닌 모든 피해로. 그쵸? 근데 저는 중무를 안 갑니다. 중무를 안 가는 이유는 흡혈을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저는 앞서 뭐 사 코어, 삼 코어, 이 코어 다 뭐 흡혈을 맞췄는데 굳이 오 코어까지 흡혈을 간다? 안 갑니다. 저는 흡혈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흡혈을 더 해봤자 별로 의미가 없어요. 한타에서의 존재감을 올리려면은 흡혈이 아닌 모렐, 모렐을 가는 게 좋아요. 이제 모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모렐에는 마법 관통력, 어 정말 좋아요. 마법 관통력 좋고, 그리고 챔피언에게 마법 피해를 가하면 삼 초 동안 치유 감소 효과, 이것 때문에 가는 겁니다. 이게 정말 좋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삼 초 동안 치유 감소 효과는 정말로 대단합니다. 착취 아칼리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앞에서 막 어그로 뭐 이렇게 비벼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상대방한테 막 원딜러가 막 피흡이 굉장히 높고 막 약간 좀 까다로운 애들이 많다, 막 흡혈하고 그런 애들한테 모렐로를 묻혀주면은 이 치감 효과를 묻혀주면 정말로 큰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치유 감소 효과 때문에 저는 모렐로를 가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그리고 신발. 신발은 여러분들 뭐 헤르메스, 뭐 닌타, 뭐 마간신은 가도 되긴 한데 일단 마간신은 안 가는 거 <laughs> 추천하고요. 상대방이 뭐 시시기가 많다 그러면 헤르메스를 가시는 걸 추천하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만약에 all 에이디거나 상대방 top laner가 진짜로 공격력이 센 뭔가 딜러다 그러면은 닌탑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시즌 투 때부터 지금까지 아칼리 뭐 룬과 템트리 뭐 연구하고 이것저것 막 영상 많이 올리고 했잖아요. 공략도 쓰고 지금까지 뭐 선라일라이 아칼리, 뭐 정복자 구인수 아칼리, 뭐 또 여러가지 있긴 한데 여러분들한테 해줄 말은 템트리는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가는 걸 추천합니다. 룬이든 뭐든 진짜 본인이 써보고 만약에 진짜 어 난 이거 좀 별론데 하면은 뭐 본인만의 뭐 룬 스타일 뭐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 진짜 본인이 써보고 자신한테 맞는 걸 가시는 걸 저는 진짜 추천합니다. 정답은 없습니다.